굿잡. 똥게임이었어요. 아니, 이만 원 주고 산 게임이 무슨 벌써 끝났어. 끝났다고. 저는 또 있을 줄 알았지. 업데이트 해줄 줄 알았지. 진짜 왕 똥게임이었어. 근데 그건 아마 어려울 것 같아요. 그 모든 스테이지 A로 클리어하기 뭐 이런 건 진짜 대가리 깨 빠개질 것 같은데 그거 했다가는. 봐봐. 여기 펜트하우스 가면은 임원들이 나와. 임원들. 요거는 딱 한 층밖에 없어. 펜트하우스 딱. 원래 한 층에 세 개씩 있잖아요, 게임. 근데 얘는 딱 그거밖에 없대. 한 개밖에 없대. 이거 진짜 개 골 때리는 게임이에요. 회사 임원들이 일을 안 해. 잘 봐. 되게 커요, 임원실이. 모든 임원을 불러와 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갓게임, 갓게임인가 똥게임인가 한번 가시죠. 제가 얘가 이 넥타이 하고 있는 애들이 얘네들이 지금 임원이거든요. 머리끈 하거나 넥타이 하거나. 얘네들을 어, 나 어딨어? 아, 나, 내가 모자 쓰고 있어서 내가 못 알아봤네. 봐봐요. 얘는 딱 이렇게 얘 앞을 알짱알짱 대면은 저를 알아봐요. 그러면서 저를 따라오거든요. 얘네를 임원, <laughs> 임원을, 임원이 말고요. 이 임원들이 저를 따라와요. 이렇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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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자, 그러면 다 같이 내려가요. 이렇게. 얘를 따라와. 이렇게. 저를 딱 보면 따라오거든요. 그래서 회의장으로 가야 되는데 잘 봐봐. 아, 우리 아빠 사장이니까 좋은 말로 할 때 내려와라 이러는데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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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버렸다. 이 미친 사람들이 여기서 갑자기 댄스를 추면서 안 나와. 얘네들이 갑자기 여기서 여기서 다 춤추느라고. <laughs> 얘를 안 따라와. 춤에 미쳐가지고 이 사람들이. 도라이 새끼들 아니야 이거. 이거 봐. 이런 회사가 어딨냐고. 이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laughs> 그래서 얘를 이렇게 끌어, 끌어 나, 내, 나가면 이게 도라이 새끼들이야 진짜. 얘네를 끌어, 끌어 나가면 이제 정신을 차리거든요. 어머 이렇게 순간이동을 해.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힘들어서. 저요? 왕이어서 빵기지 흔들었다고. <laughs> 어머 왜? 아, 쟤 춤추다가 깨트려 먹었구나. 저 새끼 손해배상 청구다 이 새끼야. 얘 꺼버려야 돼. <laughs> 그러면 또 이제 정신을 차리고 저를 쫓아와요. <laughs> 존나 웃겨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 새끼들, 이거 따라와, 따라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럼 또 쭈쭈쭈 따라와요. <laughs> 존나 웃기는 게임이야, 이 게임이. 아씨, 이거 만든 새끼, 아, 만든, 만든 새끼란다. 만든 사람 진짜 궁금하다. 정신, 정신 세계가 궁금해. 어머, 쟤는 또 절로 가가지고. 그쵸. 모든 걸 파괴 한번 해봤어요. 진짜 손해가 몇 억, 몇 억 정도 나던데. 얘, 얘 빨리 말 걸어야 돼. 야, 자, 일로 와, 너도. 다 따라와. 쫄쫄쫄쫄쫄쫄. 따라와요, 저를. 존나 웃기잖아. 저 춤춘 데서 멈추는 게 존나 웃겼어. 아, 씨. 갑자기 애들 안 따라오는 거야. 뭐지 했는데 보니까 <laughs> 다 춤추고 있는 거야. 이 또라이 새끼들이. 저를 이렇게 계속 쫓아와요. 계속. 그 깨지 마라, 이 새끼들아. 그거 비싼 거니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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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쫓아와. <laughs> 존나 골 때리는 게임이라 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엔딩을 했는데. 유치원 선생님, 자, 따라오세요, 여러분. 일로 오세요. 전 유치원 쌤은 아니지만 여기 따라오라고, 이 새끼야. 따라오라고, 이 새끼야. 아, 엘리베이터 아니야. 갇혔어요. 여기 임원, 임원 꼬라지가 이 꼬라지니까. 내려와, 내려와. 이거 정원 다 차가지고 또 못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저 못하는 거 아니야? 일로, 일로 따라와라. 올라와! 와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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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거 조이콘도 망가져가지고 조, 원래 조작이 좀 어렵다 하더라고요. 일로, 일로 쫓아와. 어, 머리를 안 써도 근데 게임이 끝나요. 막 박, 박살내도 게, 게임 끝나더라고. 참 여기 임원실을 보니까 여태까지 했던 게임들이 막 떠오르는 추억도 떠오르고 그러더라고요. 얘네 왜 나 아는 척 안 하지? 왜 아는 척 안 하지? 저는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이렇게 얼굴을 비추면 열리던데. 아, 왜 안 따라와? 여기 갇힌 거야? 아니지? 열리지? 나 왜 안 따라와 근데? 나 왜 안 따라와? 저기 열어야 돼? 아, 여기 이거 어떻게, 이거 저번에 어떻게 했었냐면, 이거, 이거, 어, 이거를 봐봐요. <laughs> 이거 원래 저 돌아가가지고 저 열으면 되는데, 저 귀찮으니까 잘 보여드릴게요. 자, 가자, 타자. 타, 빨리 타라고, 타라고. 어, 왜 이렇게 청소가 이렇게 빨리 안 되지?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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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나와, 나와, 나와. 아, 뭐야. 다시, 다시. 왜 끌고 못 올라가지? 어? 자, 청소 시작. 깨! 아이씨, 깨라고. 오케이. <laughs> 여기를 뚫어가지고 얘들을 여기로 들어오게. <laughs> 뒤로. <laughs> 아니, 왜 안, 왜 안 쫓아와, 나? 여기 뚫었는데 왜 일로 안 들어오지? 뭐가 있나, 앞에? 왜 안 들어오지? 어, 어제 이렇게 했을 때 됐는데? 잠깐만. 그럼 문을 열어야겠다. 저 어떻게 돌아, 원래 돌아가는 건데 모르니까. 어, 배고파. 아, 배고파. 여기다 딱 띄워가지고. 됐다. 와, 이제 들어오는 거야? 미친 인간데? 옆에, 옆에 뚫어놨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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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빨리, 빨리. 거의 뭐 연예인이죠, 뭐 이 정도면. 하, 자, 정신 차리고. 음, 정신 차리고. 너도 정신 차리고. 너도 정신 차리고. 자, 들어가자, 들어가. 일로 와. 네, 갑니다. 또 난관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아까 얘네들 춤추는 거 봤죠? 이 오락실. 오락실을 가, 얘네 영화 봐, 막. 미친 새끼들. 이거 봐! 정상적으로 가는 새끼들이 없어. 이거를 영화를 못 보게 끊어버려야 돼. 그래서 이렇게. 아, 존나 짜증나는 새끼들이야. 이 임원이, 하, 아니, 회사 임원이 있다 보니까 직원들이 저렇게 일을 안 하고 있지. 너네도 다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일어나. 그래, 일어나야지, 이 새끼야. 회장 후계자가 왔는데 앉아서 새끼들아. 근데 봐봐. 얘 또 있어, 또 있어. 얘는 혼자 여기 껴가지고 뭐하니, 너. 왜 안 올라가지? 너네 다 모바지야, 진짜. 이 새끼들. 얘는 혼자 일하고 있는 거야. 이야. 이 새끼 이상한 새끼야, 근데. 그래, 오케이. 봐봐요. 또 재밌는 거 보여줄게. 또 여기 오락실이 있어요. 옆에 보면은. 나오라고, 나오라고, 나오라고. 네네, 잠깐만요. 이거, 이것만 깨고. 네, 밥 먹으러 다녀오세요. 아우, 나도 밥 먹어야 돼. 배고파. 자. 여기 가면 또 오락실에, 오락기에 빠져가지고 이 새끼들이 <laughs> 오락, 오락하느라고. 봐봐, 보여줄게요. 오락기에 끼우면, 어머, 어머, 끼우라고. 아우, 귀찮으니까 그냥 가자. 아우, 오락, 원래 얘네 이렇게 원래 오락해요, 원래 이렇게. 이 새끼들아. 오락을 왜 해? 미쳤니? 아, 저 진짜 이상한 게임이야. 혼자 일하고 있잖아, 얘 혼자. 그러니까 월급 루팡 제대로인데 이거 진짜. 얘가 회의실이야 이제. 아, 여기 굉장히 넓은 곳이야. 일로 가면은 애들이 앉아요 막.
자, 차례대로 입장하세요. 선수 입장. 네, 선수 입장. 와, 개넓어. 이거 봐. 존나 부자예요, 얘. 부럽다. 회의실 봐. 와, 씨. 끝도 없어. 다 왔나? 스물다섯 명 다 됐나? 얘 이렇게 쏙쏙쏙쏙 잘 앉아요. 다들 자기 자리에. 그럼 이제 게임이 끝나는 줄 알았어. 또 안 오네? 한 명 어디 갔어? 한 명 정신 차리, 정신 못 차리는 한 명 어디 있어? 정신 못 차리고 온 새끼 어디 있어? 이 새끼는 해고해야 돼, 진짜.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정신 안 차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들어오면 어, 막 계속 뒤져봤는데 없는 거야. 자리도 다 찼는데 애가 없어. 어머, 이거 봐. 다 찼잖아요, 지금 자리가. 어, 근데 안 끝나는 거야. 한 자리 남아있는데 그거 보니까 어, 뭐지? 어디 앉는 거지? 했거든요. 내가 안, 앉아야 끝나나 보다 했는데 의자도 있고, 아니 여기 마침 요, 여기 사다리 좀 올라가라 좀. 아, 올라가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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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대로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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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어, 여기, 여기 딱 앉으면 끝나요. 이렇게 딱. 아, 이런 미친 게임을 그동안 암 걸리면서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딱 엔딩이 딱, 네, 이렇게. 요, 요 옆에 있는 사람이 아빠예요, 아빠. 아빠인지 엄마인지 뭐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회사의 회장, 회장의 후계자가 돼버렸습니다. 네네, 친추 받을게요. 요거, 요거만 딱 엔딩 보고 받을게요. 탁 누르면 바로 이렇게 훈훈하게 후계자 자리를 물려받으면서, 네, 이렇게 행복한 엔딩을 그, 그 끝이다 이제. 끝이에요 이게 게임이 다 깨. 근데 이 후계자는 회사를 출근을 안 하는 게 더 나아. 오히려 돈을 너무 까먹어가지고. 아, 근데 이만 원 주고 샀는데 이거 끝났어. 저 원래 게임 잘 못하거든요. 잘한, 잘하지 않는데 게임을. 어, 뭐 벌써 끝났어.